잠언서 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의인들이 사는 곳은 이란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의인들이 사는 곳은, 의인들이 사는 곳은 어떻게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느냐? 또한 의인들이 어떻게 살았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했는데, 의인들이 살 길은 어떻게 해야만이 의인들이 살 수 있느냐? 의인들의 살 길은 미래를 위해서 공의의 복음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의인들의 살 길은 공의의 복음 안에 있습니다. 공의의 복음 안에 추수꾼도 나올 수 있고 의인도 나오고 알곡도 나오기 때문입니다. 혼자서 의인인 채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진리 안으로 들어와야 될 것입니다. 공의의 복음 안에 최후의 승리의 길이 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영원히 사는 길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의인들은 믿음과 말씀으로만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이 되는 것은 믿음으로써 의인이 되느냐 의인이 안 되느냐 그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 보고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셨을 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는데 바깥에서는 풍랑이 강하게 일어나갖고 배가 뒤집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겁을 잔뜩 집어먹고서 예수님을 깨우면서 우리가 죽게 생겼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바다야 잠잠하라고 한번 바다를 꾸지시, 꾸지시니까 바다가 곧 잠잠해졌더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교훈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주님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는 것을 믿으면서도 풍랑만 바라봤다 이거죠. 겉으로 보이는 것만 생각을 하고서 울고불고 어? 죽게 생겼나이다 하고 소리를 지르고 그럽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 주님이 그 배에 주무시지 않습니까? 그 배에, 그 교회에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 믿어야죠. 안 죽을 줄 믿어야죠. 죽게 생겼나이다 하면서 조금만 가다가 원망이 터집니다. 안 죽어요. 누가 함께 하는가요? 주님이 함께 계시고 주님이 그 배에 주무시고 계시는데, 주무신다고 그러는 말씀은 아무 말씀이 없다 이 말씀이요. 어? 우리가 아쉬울 때 주님이 언제라도 나 여기 있다고 그런 날이면은 아무 걱정이 안 되는데, 아 우리 주님이 주무시고 계시니까 아무 말씀을 안 하시니까 불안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계십니다. 그걸 믿어야죠. 주님이 계셔요. 아무 말씀을 안 하시고 계시지만 주님이 함께 계신단 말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능력을 많이 행했습니까? 그러면서 또 주님이 그 배에 같이 제자들과 함께 하는데 왜 그거를 안 믿고서 우리 죽게 생겼나이다 하고서 주님을 깨우면서 그런 믿음이 적은 생각을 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 우리 주님이 함께 하니까 우리는 안 죽어. 암만 뒤집힐 것 같아도 이 배가 안 뒤집혀. 그러고서 제자들끼리 서로 조용하게 얘기하면서 우리는 안 죽어, 다 죽어도. 아, 이렇게 한다면은 배가 절대 안 뒤집히고 우리 주님이 일어나셔서 참 믿음이 있는 자로다 하고서 칭찬해 주실 것이고, 폭풍아 잠잠하라 한마디 하시는 날이면 언제 그랬더냐는 식으로다가 다 잠잠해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은요, 아예 믿음이 적은 게 아니라 믿음이 없어요. 사도신경도 안 믿습니다. 사도신경 안 믿어요. 동정녀 마리아 잉태 안 믿습니다. 그걸 어떻게 처녀가 아, 아기를 낼 수 있느냐고 이렇게 전도사가 돼갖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목회자라고 그러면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믿느냐? 홍해가 어떻게 갈라졌느냐? 지팡이 한번 때리니까 그게 갈라져? 대한민국의 완동과 진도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갈라지잖아요. 그런 것 마냥 그때, 그때 홍해가에 다다랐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야 이 사람들이 믿음이 적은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요. 이 우주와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그러면은 믿어야지. 창조주, 창조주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을 믿어야지. 그랬는데 진화됐다고 그냥 저절로 생겼대요. 아니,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목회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다른 걸 가르치는 거예요. 참으로 불쌍한 영들이 많습니다. 말싸움을 하면은 말로 못 당해요. 또 그런 사람들이 말을 어떻게 잘하는지 성경은 안 믿으면서 신문은 또 무지하게 많이 보고서 신문에 있는 거 끄잡아갖고 얘기를 한 날이면은 딱 맥히는 거예요. 알 수가 있어야지. 너무나 많이 머리가 빠르고 똑똑해갖고서. 그런데 동정녀 마리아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니까 그것을 곧이곧대로 믿는 목사들은 무식한 목사들이라나요? 이런 인생들이 있다니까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그랬습니다. 누구를 믿어요? 예수님을 믿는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을 믿죠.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거를 안 믿으면요, 이거 교회 수양하러 나오는 거지 하나님 믿으러 나오는 게 아니요. 예?
그냥 뭐 우리가 우리끼리 그냥 좋아서 잔치하고 북치고 장구치려고요 교회 나옵니까? 서로 위로받고 무슨 집단입니까? 단체입니까? 교회는요, 교회의 머리는 우리 예수님이요. 우리는 예수님의 지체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꼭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몇천 년이 흘러도 말씀은 똑같아요. 예? 말씀은 똑같은 것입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말씀은 똑같아요. 의인은 믿음으로 되고 말씀으로 됩니다. 말씀이 있는 자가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만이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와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백마탄 자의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요. 최후의 승리자가 누구입니까? 의인들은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의인의 반열은 살아남는 자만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다가 의인의 반열에 들어가려면은요, 살아남아야 돼요. 어? 죽은 자는 의인의 반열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죽었어요. 지금까지는 살아있을지 모르지만은 나중에 죽었, 죽었어. 그러면은 끝나는 거예요. 어? 역사는 남을지 모르지만은 죽었어. 이 세상도 살아있는 사람을 통하여 돌아가는 거예요. 역사도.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지나간 한 페이지로 끝나는 것입니다. 살아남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살아남은 사람이 주님 영접하는 거예요. 죽은 사람이 무슨 주님을 영접해요? 끝난 거지. 물론 순교자로서 죽어서 우리 주님께서 부활시켜서 어? 주님 맞이함을 받는 그러한 귀한 분들도 있지만은, 그러나 대체적으로다가 죽음은 과거의 조상들 같이 돌아가는 것인 것입니다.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살아남길 원하십니까? 그 살 수 있는 방법이 예언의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어떻게 의인이 되는가를 알아야 하며, 의인의 반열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이냐는 것을 알아야 하며, 단체를 이루는 것이 무엇인 줄을 알아야 됩니다. 구원자 보호자를 만나는 것이 무엇인 줄을 알아야 됩니다. 알지 못하면은 만나고도 헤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구원자 보호자를 보냅니다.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로 역사하십니다. 율법 시대에 구원자 보호자를 보냈어요. 예? 누굽니까? 모세를 하나님이 구원자 보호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입니다. 예? 그러고서 은혜 시대에 예수님을 구원자 보호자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실 때에 세례 요한처럼 앞서가서 일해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주는 천상의 사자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자 보호자인 것입니다. 예수님 직접 만납니까? 예수님 직접 만나요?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라고 그러면 직접 만나요? 비서를 통해서 만나는 거예요. 대통령 직접 만납니까? 비서실에서 딱 전화를 받아갖고서 다 만날 수 있는 사람이라야 대통령 만나주는 것이지, 대통령한테 직접 전화해봐야 딱 끊겨요. 그러니까 바로 구원자 보호자가 바로 만왕의 왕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하는 사명자가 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를 보내리니 하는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의인을 만나고도 죄인이라고 생각하면 큰일이요. 죄인을 만나고도 의인이라고 생각하면 큰일이고, 사기꾼을 만나고도 천사라고 생각하면 큰일이고, 천사를 만나고도 마귀라고 그러면 큰일이고, 이거 야단 난 거예요. 이거 큰일 났어요. 그게 바로 죽는 길인 줄을 몰라요. 쑥물을 찬물이라고 그러고 찬물을 쑥물이라고 그러고, 어? 막 엉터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분별할지 모르면. 그래서 어떤, 어떤 종이 와서 도와준다고 그러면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는 날이면은 어서 오세요 그렇게 하고서 잘 대접을 해야 되는데, 어? 혹시 사기꾼 아닌가 이렇게 하면은 큰일 아닙니까? 하나님이 천사를 보냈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냈는데 나 하나님이 천, 하나님의 천사인데 하나님이 날 보냈습니다 하고 천사가 왔어요. 그런데 이거 사기꾼 아닌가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예? 마귀 아닌가 이러면은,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사람입니다. 예? 마귀가 왔는데 천사님 어서 오십시오 이러는 인간은 끝난 인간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오늘날 많은 어? 교회에서 교회에서들 왜 주님께서 정죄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를 알아야 됩니다. 예? 분별의 영의 은사를 받아야 돼요. 분별의 은사라는 게 있어요, 성경에. 어? 분별의 은사를 성령께서 주시면은 딱 분별이 돼요. 근데 자기 머리로다가 마구 판단을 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 다 자기 머리로다가 판단을 해요. 예? 거기에 걸려드는 거예요. 정죄하지 말라고 그러는 주님의 말씀에 걸려드는 거예요. 믿습니까? 성경에도 그랬지 않습니까? 보화를 찾으라고 그랬어요? 안 찾으라고 그랬어요? 모든 거를 자기 것을 팔아갖고 보화를 찾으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진리를 캐라 이 말이죠. 보화를 찾으라고 그랬는데 오늘날 보화 찾는 사람들이 몇 대입니까? 다 그냥 먹고 살라고 그냥 정신이 없지. 어? 하나님의 귀한 진리가 어디 있는가 그거를 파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냥 쉽게 먹으려고들 그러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가 깊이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생수를 이렇게 주셔서 그거를 받아먹으려고 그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남이 준 거를 갖다가 얼른 이용하려고만 그런 정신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주는 게 얼마나 귀한 줄을 알아야지 돼요. 그 전에 제가 병천에서 이렇게 그 간증하고 그럴 적에 몇몇 간 성도님들이 있었었는데 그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목사님, 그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분이 있다고. 나이도 많이 잡수신 할머니인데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다고. 그래, 그래서 아 그러냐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러면 한번 들어보자고. 그래갖고서 그 집에 갔어요. 갔더니만은 그분이 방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 방언을 계속 방언을 하는데, 예? 방언 통역을 언제 하시는가 기다리는데 뭐 그냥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니 어떻게 해요. 삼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지나고 뭐 계속 지나고서 그러고서 계속 방언만 하고 계시니 저기를 해요. 언제 주님이 말씀하실지 모르니까 밥상 버튼 차려오라고. 그래서 한쪽에서 밥을 차려서 이제 어? 어? 그거를 먹고 한쪽에서는 기도를 하시고. 그래 우리가 다 끝난 다음에 말씀을 하셨나요? 먹은 다음에 했나? 하여튼 간에 하도 오래돼 갖고서 지금 생각이 가물가물한데, 그래갖고서 그냥 그러니까 아주 한참 있다 막 두 시간 세 시간 됐나 하여튼 좀 길어요. 그렇게 그냥 계속 기도를 하시더니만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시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냥 그것이 아주 그냥 꿀송이보다 더 달게 그냥 아주 그걸 받아먹고 그렇게 저기를 하는데, 그걸 받아먹으려고 그렇게 기다렸어요. 그랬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그냥 달라고 그럴 때 척 주시면은 귀한 줄을 몰라요. 그래서 뜸을 몇 시간씩 들여야지 돼요. 그러면은 그러고서 많이도 주지 말아야 돼. 조금만 줘야 돼요. 그러면 그냥 꿀송이 같이 아멘하고 그거를 생각을 하고 그랬는데, 그냥 뭐 달라고만 그러면 그냥 물을 꼬불꼬불 주면은 이게 귀한 줄을 모른다니까요. 귀한 줄을 몰라요. 어? 성도들이 은혜 받는 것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회 때 많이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일반 때는 보통으로 다 이렇게 예, 말씀도 주시고, 봐봐요. 우리가 식사하는데도 어? 날마다 좋은 식자, 식당에 가서 아주 뷔페 식당에서 날마다 이렇게 잘 먹으면요, 뚱뚱보가 돼서 죽어요. 안 돼요. 그냥 일반 때는 그냥 보통 그냥 된장찌개 했다 그냥 김치찌개 했다 보통 먹는 거요. 그러다가 가끔 생일 때라든지 무슨 행사 때라든지 무슨 특별한 손님을 만난든지 그럴 때에 좋은 데 가서 한번 잘 먹으면은 야, 이렇게 마실 수, 수가 있을까? 어? 그걸 느끼는 거예요. 그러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주관을 하셔요. 그래서 성회 때 은혜를 쫙 내려주시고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감사하죠. 모든 걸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날마다 소고기 안 먹은 걸 감사해야 돼요. 된장찌개에다가 김치찌개 먹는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 왜 그러냐면은요, 그것이 우리 몸에 아주 좋고 뚱뚱해지지를 않고 아주 건강식이요. 근데 고기 좋다고 날마다 고기 먹어봐요. 그게 가만히 보면 요 미국에서 사는 분들이 뚱뚱한 분들이 햄버거 있잖아요, 그거. 그런데 딱 콜라 계속 그거를 먹으니까 그냥 배에 그냥 그 이 저 기름기가 축적이 되는 것입니다. 어? 운동은 안 하고 운전만 하고 또 앉아서 컴퓨터나 하고 티비만 보니까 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무섭습니다. 어떤, 어떤 사람들은 그냥 완전히 이 몸 자체가 이거는 뭐 살만 너무 많이 찐 것도 병이요, 병. 무섭습니다. 두려워요. 이야, 저렇게 많이 쪘을 수가 있을까? 감당을 못하는 거죠. 깎아낼 수도 없고, 깎아낼 수만 있다면 깎아낼 거예요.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귀인들을 만나면은 알아봐야 돼요. 할렐루야. 제가 귀인이라고 그래. 이 안 믿는 세계, 하나님을 안 믿는 세계에도요, 자기네들끼리 귀인을 알아보더라고요. 스타의 세계에서는 스타들을 알아보고 탁 알아봐요. 정확하게 알아봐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영적인 세계에 이렇게 묻을지 몰라요. 귀인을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낸 하늘의 귀인들을 모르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예? 그냥 돈이나 많고 금가락지 끼고 이렇게 보석이나 두르고 그런 사람들이나 아, 귀인인 줄 알고 앞자리에 오시라고 이런 식이라는까요? 주님 보시기에는 그게 아닌데 말이에요. 어? 완전히 썩어도 이렇게 썩을 수가 있어요. 눈깔들이 다 동태 눈깔들이 돼갖고서 알아보지를 못하면 이게 얼마나 주님 앞에 책망받을지 모릅니다. 주님, 주님이 찾아오셨는데도 어? 나가라고 나가라고 이러면은 돼요? 나가라고 나가라고 당신 필요 없다 이러면은 이건 사탄의 집단이요. 이건 주님의 교회가 아니라니까요. 넓적 엎드려야지. 주님이 찾아오시면, 주님이 보낸 천사라면은 넓적 엎드려야지. 주님이 이 존귀하다 그런 의인들이라면은 얼른 손잡아야지. 할렐루야.
사람이 살다 보니까요, 나하고 백 퍼센트 다 맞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부부도 그래요. 어? 부부도 가다 보면은 의견이 맞지 않아 갖고서 말싸움이 나와요. 어? 부부라고 그래서 백 퍼센트 딱 맞아 떨어지는 줄 알아요? 그게 아니에요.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다 그냥 맞춰가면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의인들이라 할지라도 배운 지식이 틀리고 얼굴이 틀리고 생각하는 것이 틀리고, 그렇지만은 복음 안에서, 공의의 복음 안에서 갔다고 그러면은 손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앞으로 살아남는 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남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하나님이 능력 준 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려주고자 하는 사람을 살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는 자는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할 적에 죽어버린 사람은 끝나는 거예요. 지금은 엄청난 큰 소리를 칠지 모르지만은 죽었어요. 끝나는 거예요. 끝났어요. 죽었디야? 끝났어요. 살았어야지 되지. 다윗이 살라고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어? 이방 나라에서 미친놈 행세를 했어요. 침도 질질 흘리고 어? 머리도 헝클고 이렇게 갖고서 병신짓을 했어요. 그게 사람들이 다윗이 아니냐 그러니까, 아유 다윗이 어떻게 저렇게 미친놈이, 아유 다윗이 에이 아니라고. 사실은 다윗인데. 그래서 살아남았어요. 누구는 살아남기 위해서 돼지 우리에서 돼지가 먹는 것도 주워 먹고 그러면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 소똥 속에서 소, 다 소화시키지 않은 콩도 골로 먹어가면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만이 살아남습니다. 죽으려고 그러면 죽는 거요. 살아남으려고 그러면 살아남는 거요. 아니 나 죽을냐? 그런 사람을 누가 하나님이 살려줘요? 죽어라 그러죠. 살아남으려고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그러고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러고 막 이렇게 노력을 해야지 주님도 도와주시고 하나님도 도와주시죠. 할렐루야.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보호권 안에 살아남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남고 하나님의 보호권 안에 살아남고 하나님의 살길을, 하나님이 살길을 인도해 주셔서 또 하나님이 보장해 주셔서 살아남을 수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의인이 되는 자는 하나님이 살려줄 것입니다. 그리고 의인의 반열에 들게 할 것입니다.
눈을 뜨고 보시기 바랍니다. 의인들이 그 반열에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는 개인 혼자 혼자 뛰어다닐 때가 아닙니다. 악마들도 단체를 이루어서 나오고 악의 독수리들도 단체를 이루어서 나오는데 의의 독수리들도 단체를 이루어야지 되고 의인들도 단체를 이루어야 됩니다. 그래야 최고의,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제는 개인으로다가 할 때가 아니에요. 악한 세력들도 얼마나 강한 단체를 이루고 강한 군대를 이루는데 의인들이 전부 다가 독불장군들이 돼갖고서 그냥 어? 자기만 최고다 이렇게 해갖고서 되는 게 아니요. 다 그 사람이 이 가진 탤런트는 높여줘야 돼요. 자기가 못하는 거는 높여줘야지 돼요. 나는 사실 노래를 잘 못하거든요. 노래. 어, 뭐 성악가도 아니고 무슨 뭐 가수도 아니고 노래를 그냥 보통 그냥 이렇게 같이 성도들과 함께 찬양하고 뭐 이렇게 부르는 거는 부르죠. 근데 이렇게 빼어나게 못 된다 이거죠. 다른 분들이 이렇게 노래 잘하는 거 보면은 너무나 부러운 거예요. 그래, 어, 어떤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데 있어서 아무리 잘해도 못 부르게 하고 내 못 부르는 노래만 들으라고 그러면 이게 돼요? 뭐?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 부르는 분은 잘 그 계속 부르게 해야 되고, 어? 또 신디 같은 거 잘 치는 사람은 잘 치게 해야 되고, 악기를 다루는 어? 나팔을 부는 사람은 나팔을 불고, 북을 치는 사람은 북을 치고, 자기 재능대로다가 하는 거예요. 어. 주차 관리를 잘하는 사람은 주차 관리를 아주 빨리빨리 하고, 신디 잘 치는 사람을 주차 관리하라고 그러고, 주차 관리하는 사람은 신디 치지도 못하는데 치라고 그러고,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잘하는 대로다가 능력대로 높여주고, 주님의 일에 합당하면은 박수를 쳐주고 기분을 도와주고. 할렐루야.